예, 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이 이제 구월 사일 어, 월요일장이 모두 마감이 됐어요. 어, 오늘 장세는 여러분도 어, 이미 다 지켜보셨겠지만 어, 거래소가 영 점 팔 어, 제법 상승의 모습을 보였고, 어, 코스닥은 어, 약보합 수준인데 하방 경직이 좋아요. 그래서 이제 시장 전반이 안정된 모습을 보였다. 그럼 이제 우리 시장이 팔월 어, 첫 주, 둘째 주 조정이 깊고, 그리고 이제 지금 팔월 이후에, 팔월 중순 이후에 안정된 모습, 그리고 지금 어, 오늘 구월 달 이제 두 번째 장이지만 어, 하방 경직이 아주 좋은 모습이죠. 그래서 이제 우리 시장의 흐름은 앞으로 긍정적으로 전개되지 않겠나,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다만 우리가 이제 밤새 해외 시장 동향을 참조하는데, 어, 해외 시장의 모습을 보면은 어, 오늘 밤 지금 어, 미증시는 열리지 않아요. 그러니까 어, 지금 어, 노동절 이런 걸로 인해서 이제 미증시는 휴장의 모습을 오늘 보입니다. 근데 유럽 증시는 현재 음, 안정된 그런 상승이 보여요. 유럽 증시가 이제 최근에 약간 조정이 깊었는데 안정된 그런 상승이 지금 유럽 증시 전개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미증시가 오늘 정규장은 열리지 않지만 현재 거래되는 어, 나스닥 선물의 모습, 요 나스닥 선물의 모습을 보면은 좀 이, 지금 화면의 차트가 나스닥 선물인데 분봉이에요. 어, 구월 사일 날 오늘이죠. 전체적으로 저점에서 이렇게 오르는 모습이죠. 일봉의 모습을 보면 견조합니다. 그래서 이제 미증시 열리지 않지만 선물의 흐름과 유럽 증시의 모습으로 발-, 봤을 때 예, 글로벌 시장도 좀 더 안정을 찾고, 어, 우리 시장도 무난한 그런 흐름이 전개될 것이다 말씀을 드리고요. 어, 여러분에게 계속 이 로봇 산업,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인공지능 관련 이쪽에 대해서 이제 긍정적 시각을 말씀을 드리는데, 최근에 많이 떴던 종목군들은 오늘 조정을 약간 깊게 받고 상대적으로 오르지 못했던 종목군들은 오늘 안정된 모습이죠.
그래서 이제 이쪽 로봇 산업, 특히 인공지능 또는 챗봇, 그리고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한 의료 서비스 이쪽에 대해서 계속 긍정적으로 말씀을 드리는데, 예, 오늘 조정을 받았다고 해서 그 의견이 바뀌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 어, 로봇에서 챗봇 관련주 보면은 이 솔트룩스가 근래에 이제 사실 가장 핫한 모습이죠. 어, 신고가를 내고 지금 전개되는 모습. 근데 이제 솔트룩스가 많이 올라서 부담이 된다라면 어, 코난이, 코난이가 안 올랐잖아요. 물론 이제 오늘 세게 올랐죠. 어, 어제 같은 경우 지난 주말에 조정을 받았죠. 그러니까 요런 챗봇 관련주들이 상당히 좋은 모습인데 상대적으로 좀 오른 종목보다는 조정받은 주식, 요걸 이제 우리가 적절히 투자하면 되죠. 그래서 이제 코난이는 오늘 주가가 급등의 모습으로 마무리가 됐어요. 그리고 이제 고점 대비 좀 밀렸잖아요. 그리고 이십 퍼센트 떴다가 십삼 퍼센트니까 약간 염려할 수 있는데, 어, 제가 보는 관점에서 이 고점이 구만 한 대략 한 오천 원대, <clears throat> 구만 육천구백 원인가요? 최고점이 이제 구만 육천구백 원, 대략 뭐 이 가격은 돌파하는 흐름이 기대가 됩니다. 어, 오늘 많이 떴기 때문에 내일은 약간 완급 조절이 나올 수 있죠. 걱정할 필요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어, 셀바스가 또 오늘은 좀 시원찮은 모습이죠. 셀바스. 어, 저기 막 스피커 좀 꺼야 되겠네요. 이 셀바스가 약간, 어, 오늘은 양봉을 보이기는 했지만 주가가 잘 못 올랐죠. 그러니까 주말에도 주가가 뜨다가 밀리는 모습. 이런 것들은 매력적이라는 거죠. 그래서 코나니가 오늘 떴으니까 내일은 약간 완급 조절이 나올 수 있지만 셀바스가 상대적으로 일 퍼센트대 상승이어서 이런 것들은 이제 세게. 그러면은 이제 일단 단기적으로는 앞에 고점이 이만 칠천팔백오십 원. 이 고점 부분은 충분히 전개될 것이다. 그리고 오늘 진행 모습은 아주 좋다. 그런데 최근에 급등의 모습을 보인 종목은 조정이 심하죠. 대표적인 이제 마음이죠. 마음. 이 마음이는 조정을 받습니다. 이거 뭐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그러니까 급등이 상한가 한 폭 반이 나왔으니까 오늘 구 퍼센트의 조정. 근데 하단을 보세요. 거래가 별로 없죠. 이런 것들은 그냥 말 그대로 조정이 좀 많이 나와서 조금 아쉽지만 말 그대로 위험한 그런 흐름은 아니라고는 판단입니다. 그래서 걱정 마시고 마음이를 보유한 사람, 뭐 이익 실현하신 분도 있겠지만 제가 보는 관점에서 이제 더 올라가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요건 챗봇입니다. 이 챗봇 에이아이가 아닌 일반 로봇주들, 요중에는 이제 근래에 가장 핫한 게 이제 레인보우죠. 레인보우. 그러니까 레인보우가 어, 견조한 모습. 근데 이제 많이 떴으니까 완급 조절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티로보틱스. 티로보틱스도 뭐 여전히 건조하고요. 티로보틱스 후속으로 티라유텍이 좋다 말씀을 드렸는데, 티라유텍이 오늘 조정을 깊게 받아서 십 퍼센트나 빠졌어요. 시간외에도 한 이 퍼센트 정도 빠졌을 거예요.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죠. 어, 목요일날 상한가, 금요일날 고점 대비 밀리는 이런 모습이죠. 오늘은 이제 약간 조정이 깊은 모습인데, 예, 주가가 급등을 하면은 중간중간 이런 조정이 나오는 건 너무나 당연합니다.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추가 상승을 하기 위한 조정이 아닌가, 이렇게 일단 판단의 말씀을 드리니까 너무 염려하지 말자 말씀을 드리고, 자, 그리고 제가 그런 말씀 드렸죠. 이차전지 양극재, 에코프로를 비롯한 이런 양극재 기업들이 엄청난 시세를 줬는데 로봇이 좋다고 하잖아요. 근데 로봇에서는 어, 이 로봇 산업에서 양극재는 이차전지를 만드는데, 예, 소재 중 대표적인 소재죠. 그러면 로봇을 만들 때에도 대표적인 부품들이 있어요. 어, 거기에는 이제 기어라는 것도 있고 모터라는 것도 있고 감속기가 있죠. 근데 이 감속기 부분 우리가 주의 깊게 봐야 된다. 근데 오늘 감속기 관련주들이 급등을 했죠. 어, 에스비비. 조정 필요한가요? 예, 조정 나올 수 있습니다. 근데 더 가야 된다. 어, 에스피지 역시 마찬가지로 오늘 급등이 전개됐는데 조정 나올 수 있죠. 그런데 더 가야 된다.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요. 기타 로봇 관련 전반, 로보로보라든지 예, 전반의 종목군들 긍정적 흐름이 전개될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자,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한 의료 관련주 루니, 뷰노, 어, 그리고 제이엘케이인가요? 텐배거라고 그랬죠. 또 후속으로 지금 진행되는 게 이제 딥로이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딥로이드는 최근에 삼 거래일 조정 모습, 조정 모습 나쁘지 않습니다. 어제 또 마지막으로 노우리를 말씀을 드렸는데 조정 필요하다. 이틀간 삼십 퍼센트의 급등이 나왔으니까, 아, 이 삼십 퍼센트 급등 나온 게 오늘, 어, 삼 퍼센트, 그러니까 십분의 일 정도 조정받았어요. 조정 모습 괜찮죠? 어, 그래서 이런 것들은, 어, 루니, 뷰노, 제이엘케이가 너무 많이 떠서 부담이 된다라면 딥로이드 또는 노우리 이런 거에 이제 관심이 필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로봇 관련 이 인공지능이 상당히 고성장을 할 것이다.
그런데 인공지능에서 여러 걱정거리가 이제 보안이죠. 그래서 이제 보안에서 센즈랩, 센즈랩 많이 올랐습니다. 요거는 이제 조정받을 때 생각을 해야 되는 종목, 관심 종목으로 일단 넣어놓으셔야 되고요. 어, 모니터랩은 역시 최근에 사 거래일 한 단계 살짝 들어올리고 조정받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런 모니터랩 관심이 좀 필요하다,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기타 종목군들 봅니다. 제가 친환경 에너지 굉장히 중요하다고 했죠. 이 친환경 에너지, 지구촌 기후위기, 그리고 우리가 인공지능이 엄청난 빅데이터를 갖고 이걸 분석, 자료를 추출해내는 거니까 이게 전기가 굉장히 많이 들어간다고 그랬죠. 그러면 이 인공지능 관련 사업을 하는 친구들이 겉에 보면 빅테크 기업들이란 말이다. 자체 데이터 센터를 대부분 갖고 있죠. 뭐 아마존이라든지 구글이라든지. 그러면 얘네들이 이 부분을 갖다 어떻게 해야 되나요? 전기가 많이 들어가는데 이 전기를 이 빅테크 기업들은 알이백 친환경 에너지를 백 퍼센트 사용해서 제품을 생산하거나 서비스를 제공한다. 이 알이백에 대부분 가입이 되어 있는 애들이죠. 그러니까 친환경 에너지 기업 씨에스윈드, 한화솔루션, 에이치디 현대에너지 이런 것들을 롱텀으로 충분히 매력적인 국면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린 종목에서 오늘 조정받은 종목도 있고 잘 뜬 종목도 있어요. 최근에 삼 거래일 조정받은 지엔비, 지엔비, 어, S, 아니, 아니, 지엔비 에스엔코는 이제, 예, 지금 한번 정리가 필요하다라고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죠. 지엔비, 어, 지엔비에스앤코. 이게 뭐 충분히 여러분 시세를 많이 냈으니까 정리하셔도 되고, 그리고 삼 거래일 조정받았는데 좋은 모습이다. 어, 디이엔티죠. 디이엔티. 디이엔티. 자, 이 주식은 일단은 뭐 단기적으로 하신 분은 뭐 십이 퍼센트 떴으니까요. 뭐 내일 정도 뭐 정리해도 전혀 무방하죠. 십이 퍼센트면 뭐, 어, 단기 투자로 매력적인 모습이 되었죠. 그래서 이런 주식들 또는 이제 엠플러스 이런 것들은 이제, 에, 주가가 좀 올랐으니까 요번 주에 적절히 매도해서 지엔비에스앤코, 디엔티, 엠플러스, 엠플레스, 엠플러스 이런 것들은 이제 요번 주에 다 정리가 필요합니다. 충분히 추-, 추가 상승은 가능한 이런 모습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반면에 이제 반도체 관련주들은 다 조정을 받았어요. 먼저 네오셈, 네오셈 조정 나쁘지 않습니다. 걱정할 필요 없고 바닥권이니까. 에스엔에스텍, 에스엔에스텍 음, 에스엔에스텍, 예, 에스엔이 아이인가, 아이인가 보네요. 예, 에스엔에스텍. 아유, 이게 잘 안 뜬다. 에스엔에스텍을 제가 여기서 차트로, 예, 에스엔에스텍. 자, 이런 것들은 조정받았죠. 근데 조정 모습이 아주 좋아요. 바닥권이고. 그래서 네오셈 또 에스엔에스텍은 조정받았지만 조정 모습은 상당히 매력적이다. 요걸 만약에 이제 사신 분이면 그냥 놔두시면 돼요. 충분히 잘 올라갈 것이고. 그리고 인공지능이 전기를 너무 많이 먹는다. 그래서 전력 반도체 부분을 잘 봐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데, 전력 반도체에서 주가가 장기간 조정받고 바닥을 다지는 게 엘엑스 세미콘입니다. 엘엑스 세미콘. 그래서 이 주식은 오늘 이제 소폭 조정의 모습인데, 이 조정 모습이 아주 좋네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 그래서 이제 잘 오른 지엔비에스앤코, 디이앤티, 엠플러스 이런 것들은 이제 이익을 요번 주에 적절한 시점에 이익을 실현하면 되겠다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엘엑스 세미콘 이런 거는 이제 물량을 좀 더 사둔다든지 뭐 아니면 그대로 홀딩한다든지, 또는 네오셈, 에스엔에스텍, 자, 이런 것들이 이제 어제 간략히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이제 로봇 관련부터 시작해서 다 괜찮다. 또 친환경 에너지 아주 매력적이다. 친환경 에너지 뭐 말씀드린 씨에스윈드, 한화솔루션, 에이치디현대에너지, 기후위기 플러스 에이아이 관련 이런 부분 주의 깊게 관심이 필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사실은 조금 오늘 아쉬운 게 이제 코윈테크예요. 코윈테크가 오늘 좀 주가가 많이 올라서 다시 이 회사는 실적이라든지 또는 이차전지 공정의 전공정 거기에 해당되는 부분이어서 상당히 좀 기대가 되는데, 오늘 좀 많이 올라서 약간, 아, 뭐 보통 저는 이제 조정받았을 때 많이 말씀을 드리는데 조금 아쉬움은 있지만, 이런 거는 단타로 충분히 추가 상승이 가능한, 아, 이런 흐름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기타 종목에 전자, 담배, 에너지팩 이런 거에 이제 이렌텍 있잖아요. 이렌텍. 이런 거 이제 물릴 거 없어요. 그냥 밀리면은 그냥 사시면 돼. 밀리면은. 아, 그래서 이런 것들은 좀 밀리더라도 걱정 마시고, 이게 오르면은 또 장대양봉 막 보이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제, 에, 단타로 충분히 매력적인 흐름이 전개될 것이다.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그러면 이제 종목군들 많죠.
챗봇에서 안 올라간 셀바스 에이아이, 기존에 올라갔다 조정받는 것들 조금 여유 있는 분들 그대로 홀딩 유지. 그리고 친환경 에너지만 해도 종목이 많잖아요. 씨에스윈드, 한화솔루션, 에이치현대에너지. 저건 약간 롱텀으로 봅니다. 여유 있게. 그리고 반도체 관련해서 네오셈이나 아, 또는 아니면 에스엔에스텍 이런 것들이 이제 오늘 조정받았고, 전력 반도체 엘엑스세미콘 이런 거 조정받았는데 조정 모습이 상당히 긍정적이다. 계속 말씀드립니다. 자동차 부품주들 아주 매력적이에요. 서연이화, 에스엘, 화신, 뭐 어? 굉장히 많은 종목들. 그러니까 지금은 투자할 종목이 너무 많은 거예요. 제가 지금 말한 것만 해도 여러분들이 투자할 종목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이제 친환경 에너지의 한 종목, 로봇에서 이미 하고 있거나 아니면 로봇 다 급등이 나왔으니까 다 시세를 줬는데 지금에 와서 한다면 셀바스 에이아이 정도, 어, 이런 것들 이제 관심이 필요하고, 반도체 이제 말씀드렸는데 오르지 못한 네오셈, 에스엔에스텍 또는 전력 반도체 엘엑스세미콘 이런 것들 매력적이고, 오늘 좀 주가가 떠서 어, 약간 공격성이 들어가지만 이제 코윈테크의 내용을 여러분들이, 여러분도 한번 보세요. 기업 내용이 어떤가. 실적이나 이런 부분이 상당히 좋아서 조금 뜨기는 했지만 한번 피날레가 남았다. 이게 피날레가 크게 나오겠죠. 그래서 어제 말씀드린 어, 디엔티가, 디엔티가 오늘 십이 퍼센트나 급등이 나왔잖아요. 근데 이런 주식들이 올라갈 때, 예, 우리가 예, 조정받을 때 그 조정을 두려워하지만 이게 십이 퍼센트 올라간 거예요. 덧뜰 모습이에요. 근데 이렇게 삼 거래일 조정받았다. 이 조정받으면, 어, 이런 것들을 매수를 해야죠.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 항상 그렇지만 쫓아가면서 하지 마시고요. 길목을 지키는 투자. 그러나 펀더멘탈과 미래 성장 이런 것들을 보면서 대응을 하면은 좋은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시장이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은 요 정도로 마무리 짓고 내일도 투자 잘 하시고요. 내일은, 어, 예, 내일도 역시 여러분하고 짧게나마 시장에 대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하시고 수고하시기 바랍니다. 예.